아직도 그냥 사시나요? 할인 정보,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5위입니다. 전주 맛집 끝강족발의 100% 국산 냉장 앞다리 수제 족발 순살 슬라이스 300g 5팩을 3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신선하고 맛있는 족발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기세요. 4위입니다. 쫄깃한 앞다리 왕족발 1.2kg 25% 할인된 14,900원에 득템하세요. 새우젓과 와사비 소스까지 맛있는 족발을 부담없는 가격으로 즐길 기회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동원홈푸드 돼지 장족으로 만든 족발. 신선한 돈학 미정선 원육을 사용해 쫄깃하고 맛있는 족발을 집에서 즐겨보세요. 냉동 보관으로 편리하며 2.2kg 넉넉한 양으로 온 가족이 함께 푸짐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갓성비 끝판왕 100% 국산 냉장 앞다리로 만든 찐 전주 맛집 끝강족발 순살 38% 할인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촉촉하고 부드러운 족발의 풍미를 느껴보세요. 300g x 3개. 1위입니다. 쫄깃한 한돈 조선족발 250g 1개. 맛있는 족발을 7,490원에 즐겨보세요. 지금 바로 맛있는 족발을 경험해보세요. 마음에 드신다면 제품 링크.